문장을 생각하는 데는 세 가지 장소가 좋으니 타고 있는 말의 잔등 위, 잠자리의 베개 위, 그리고 변소 위다. 중국 송나라 문인 구양수의 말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우리 집은 제법 먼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저는 전학 대신 버스를 타고 등하교를 하는 편을 택했습니다. 그때는 버스도 낡았고 길도 험했지요. 옛날 버스의 엔진은 꼭 황소가 엎드린 것처럼 운전석 옆에 달려 있었습니다. 엔진 위에 놓인 요금 바구니, 그 안에 가득한 거스름돈 동전들이 계속해서 짤그랑댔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저는 그렇게 매일 두 시간을 왕복해서 통학을 했습니다. 덕분에 버스에서 책을 보는 일에 무척 익숙합니다. 사실 책이 눈에 가장 잘 들어오는 장소가 버스 아닙니다. 전공 서적이 아니라 일반 책일 경우에는 거의 그렇습니다. 듀오백 의자에 앉아 단풍나무 독서대에 책을 얹고 삼파장 스탠드 불빛 아래에서 읽을 때보다 버스 안에서 책을 읽을 때 아이디어가 더 잘 떠오릅니다. 버스의 냄새와 소리, 그리고 차창 밖에 지나가는 풍경으로 인해 마치 여행을 가는 것처럼 몸이 착각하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그 옛날 중국 송나라의 문인 구양수가 버스를 탔다면 분명 책을 꺼내들었을 겁니다. 당시의 말 잔등 위는 지금으로 치면 버스 좌석이니까요. 공부가 지루할 때 자신에게 특별한 일상을 선물하고 싶다면 책을 들고 버스를 타보기 바랍니다. 혹여 여러분이 버스에서 책 읽는 것을 좋아하게 된다면 평생 동안 얼마나 많은 책을 추가로 읽게 될지 생각해보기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공비타민 책을 들고 버스를 타보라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제임스 라이언의 하버드 마지막 강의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질문이에요. 우리가 적어도 무엇 무엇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영어로는 couldn't we at least, 우리가 적어도입니다. 이런 말 자체를 여러분들은 종종 쓰시는지요? 사실 저는요, 앞에 두 가지 질문들이었던 거, 잠깐만, 뭐라고? 그리고 무엇 무엇이 궁금한 걸? 이라는 질문은 종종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 번째 질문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비슷한 뉘앙스의 다른 질문을 하긴 했지만 딱 요렇게 우리가 적어도 뭐뭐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해본 적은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무엇 무엇을 해볼 수 있진 않을까? 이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째로 이 질문은 의견이 다른 두 사람 사이에 공통 분모를 만들어줍니다. 가족 내에서건 연인이건 친구건 직장이건 의견이 달라 싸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때 계속 자기 주장만 점점 강도를 더해가면 해결이 안 납니다. 심지어요, 아무리 솔직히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우리의 의견이 보다 합당하고 상대 의견은 그렇지 못할 때, 그래서 도저히 억울해서 타협을 하지 못할 상황에서조차도 그렇습니다. 목청만 높이면 해결이 안 나죠. 저는 그런 경우에 보통 숨을 천천히 한번 쉬고요. 템포를 한번 늦추고 약간 후퇴한 지점으로 물러섰다가 다시 이야기를 계속 해나가는 방법을 쓰곤 하는데, 제임스 라이언의 질문도 비슷한 효과를 줍니다. 우리가 적어도 이런 이런 지점에서는 동의를 하잖아. 그렇지? 라고 공통 분모를 찾는 거죠. 그 다음에 나아갑니다. 제임스 라이언에 따르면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바로 감정이 좀 누그러지는 효과예요. 서로 동의하는 부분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너와 내가 최소한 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의견을 나누는 것이 더 원활해진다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질문의 두 번째 효과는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책에서는요, 제임스 라이언이 아들에게 스키를 가르쳐 줄 때 이야기가 나와요. 아들에게 스키를 가르쳐 줄게, 배워라 라고 얘기하자 두려운 아이가 저항을 합니다. 그때 제임스 라이언은 이렇게 말하죠. 스키는 안 타도 좋아. 일단 우리가 적어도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한번 내려다볼 수는 있지 않겠니? 일단 우리가 적어도 리프트만 타볼 수는 있지 않겠니? 그렇게 한 발짝씩 시도를 하는데도 이 질문, 우리가 적어도 라는 질문이 유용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시도하고 싶은데 두려움이든 비용 때문이든 하지 못하고 계신 것들이 있으시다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적어도 댄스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가볼 수는 있지 않을까? 하는 식으로 말이죠. 잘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적어도 한 달만 등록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바로 그런 한 걸음이 우리의 삶을 훨씬 풍요롭게 만듭니다. 그럼 오늘의 질문, 우리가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을까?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중대한 질문은 나의 넷째 아이 피비를 이 세상에 나오게 했다. 믿기 힘들지 모르겠지만 사실이다. 내 아내 케이티와 나는 처음부터 세 명의 아이를 계획했다. 그런데 케이티가 마음을 바꾸었다. 우리 가족이 아직은 완전하지 않은 느낌이야. 라고 케이티는 어느 날 말했다. 우리는 거의 일 년 동안 이런 대화를 나누었다. 나는 그때마다 아내가 농담을 한다고 생각했다. 아들만 셋을 둔 우리 가족을 보고 불완전해 보인다고 말할 사람은 별로 없을 테니까 말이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난 후에도 케이티는 여전히 같은 이야기를 했고 그제야 나는 아내의 말이 농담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아들만 셋이라 딸을 원하는 거냐고 내가 물었다. 아니야. 아내의 반응은 의외였다. 성별은 상관없고 어쩌면 물려줄 옷과 장난감이 충분하니 아들이 더 키우기 좋을 것 같다고도 했다. 그냥 우리 가족에게 아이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말이지. 그때까지도 나는 케이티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생각했다. 셋째 아이 베이는 순해서 정말 수월하게 키우고 있었고 내가 볼 땐 지금이 딱 좋았다. 더는 일을 복잡하게 벌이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속으로 그 말이 쏙 들어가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한 대화를 미루었다. 나는 우리 집 한복판으로 토네이도가 진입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결정적인 한마디를 던지기로 했다. 어느 일요일 아침이었다. 일곱 시에 아들 셋이 모두 일어났고 둘은 심하게 싸우다가 짜증을 냈고 나머지 한 명은 어디로 갔는지 모를 때 나는 바로 이때라고 생각했다. 아내에게 보란 듯이 큰 소리로 말했다. 지금 이 그림을 더욱 완벽한 난장판으로 만들어줄 게 뭔지 알아? 그건 바로 갓난 아기라고. 그런 식으로 또 한 해가 흘렀다. 하지만 케이티는 단념하지 않았다. 결국 둘 다 막다른 길에 봉착했다. 아이를 원하는 케이티의 결심은 확고했고 아이를 원하지 않는 나 또한 그랬다. 그때 그녀는 다음과 같은 완벽한 질문을 나에게 던졌다. 우리 제발 적어도 진지하게 얘기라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 넷째 아이가 우리 가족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진지하게 대화를 하고 또 했다. 이 년 후 마침내 나도 마음을 바꾸었다.
이후 구 개월 뒤 피비가 우리에게 찾아왔다. 케이티가 옳았다. 지금 나는 피비가 없는 우리 집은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다. 이 아이가 없었을 때 우리 가정은 진정 미완성이었다. 앞서 말한 두 번째 필수 질문처럼 우리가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을까 또한 한 가지의 구체적이고 완결성 있는 질문이라기보다는 다양한 맥락과 방식으로 질문의 핵심을 건드리는 물음이다. 우리 적어도 이 점에서는 동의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물으면 의견 차이를 넘어서 합의에 도달할 수 있다. 또한 적어도 우리 시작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물으면 결과가 어떨지 확신할 수는 없어도 일단 시작은 해볼 수 있다. 구체적인 형태가 무엇이건 우리 적어도 로 시작하는 질문은 조금이라도 현재에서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다. 우리 적어도 이 점에 동의하진 않나요? 라는 물음은 둘 사이의 공통 분모를 찾는 방법이기도 하다. 정치건 사업이건 결혼이건 우정이건 건강하고 생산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열쇠는 바탕에 깔린 합의다. 특히 한치의 양보도 없는 논쟁 중에 우리 적어도 이 점에 동의하진 않나요? 라고 물으면 잠깐 멈춰서 그래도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낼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관점에 집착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알기 위해 노력하기보다 자신의 의견을 납득시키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 영국의 어느 정치가는 이런 말을 했다. 대화의 진정한 가치는 상대방의 의견을 무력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욱 발전시키는 것이다. 여기에서 세 번째 질문이 빛을 발한다. 공통 분모를 찾는 것은 오늘날 특히 더 중요해진 것 같다. 우리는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로 정보가 넘치는 세상에 살고 있으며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쉽게 접할 수 있다. 그런 만큼 사람에 대한 이해심도 넓어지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것 같지만 사실 현실은 그 반대다. 온라인에서나 현실에서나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뭉치면서 서로의 관점을 강화한다. 문제는 자신들의 신념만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의도적이건 아니건 극단적인 입장까지 취하도록 강요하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뉴욕 양키즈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양키즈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어울릴 것이고 그 결과 점점 더 양키스는 나쁜 구단, 도덕적으로 부패한 구단이라고 확신할 것이다. 한 발 더 나아가 뉴욕 양키스는 야구라는 국민 스포츠에 해를 끼치는 악의 무리라고 믿기 시작할 것이다. 실제로 보스턴의 펜웨이 파크에서는 그런 무조건적인 비난을 자주 목격하게 된다.
양키스 팬의 입장에서는 그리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 광경이다. 우리가 적어도 뭐뭐라는 데 동의할 수는 있지 않나요? 라는 질문은 이런 집단주의와 극단주의를 해소할 수 있는 방편이다. 적어도 어떤 영역은 동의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초대장이기 때문이다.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공통 분모를 찾으려면 이 세상에는 수많은 미묘하고도 다양한 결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 적어도 당신과 다른 의견이나 생각을 가진 사람을 악마로 보지 않으려면 말이다. 다시 한번 보스턴 레드삭스와 뉴욕 양키즈의 예를 들어보자. 몇 년 전 양키즈의 유격수 데릭 지터가 은퇴했다. 그는 야구장 안팎에서 존경받는 훌륭한 선수이자 모범적인 인물이었다. 또 레드삭스의 데이비드 오티즈는 이천십육 년 시즌을 끝으로 은퇴했다. 오티즈 또한 팀의 간판 타자로 모든 야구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그렇다면 양키스와 레드삭스 팬들 사이에서 공통 분모를 찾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 간단하다. 지터와 오티즈 이야기를 꺼내면 된다. 양팀 팬들 모두 지터와 오티즈를 좋아하고 인정하는 편이다. 양키즈 대 레드삭스의 격앙된 대화 속에 이 두 선수의 이름이 나오기만 해도 경쟁의 열기가 약해지고 분위기가 부드러워진다. 우리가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가진 두 번째 효용은 그 질문이 지금 당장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도 첫 발을 뗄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이다. 무언가를 시작하겠다는 마음은 때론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이기도 하다. 독일 작가 괴테의 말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인용구가 있다. 그대가 할 수 있는 것, 꿈꾸는 것이 있다면 시작하라. 그 자체가 천재성이고 힘이며 마력이다. 나는 개인적인 삶과 직업적인 삶 안에서 그 증거들을 목격하고 있다. 우리 부부에겐 언젠가 아이들과 외국에서 일 년간 살아보겠다는 꿈이 있었다. 아이들에게도 소중한 경험이 될 것이고 무엇보다 가족이 더욱 친밀하게 하나가 되는 계기가 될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인생은 우리 뜻대로 쉽사리 움직여주지 않는다. 사실 외국에 일 년이나 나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어서 그 꿈은 서서히 잊혀져 갔다. 하지만 몇 년 전 마음먹은 것을 지금 당장 실행하지 않으면 영영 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오랜 꿈을 즉시 실행하기로 결심했다.
나는 안식년 중에서 적어도 한 학기쯤은 외국에 나갈 수 있겠다고 판단했고 고민 끝에 뉴질랜드를 가기로 결정한 순간 모든 일이 물 흐르듯 진행되었다. 나는 오클랜드 대학교의 방문 교수가 되었다는 연락을 받았다. 아이들이 다닐 공립학교도 정했고 괜찮은 집과 차도 구했다. 원래 계획보다는 짧았지만 뉴질랜드 생활은 우리 가족에게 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축복되고 소중한 다섯 달이었다. 이 모든 선물이 가능했던 이유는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질문했기 때문이다. 이 질문은 아이들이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겪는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특효약이다. 특히 스키 같은 스포츠가 그렇다. 나는 아이들이 스키 마니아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다. 하지만 스키란 처음 접하는 초보에게는 무시무시한 스포츠다. 굉장한 두려움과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을 나는 알고 있었다. 그렇기에 아이들에게 새로운 것을 시도하게 할 때 우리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마법의 질문을 했고 이 질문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다. 아이들이 리프트를 타기 무서워하면 이렇게 말했다. 우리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뭐가 있는지 잠깐 보고만 내려올까? 또 아이들에게 이런 식으로도 얘기했다. 우리 트레일을 올라가서 어떤지 내려다보기만 할까? 물론 우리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이 항상 효과를 보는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아이들이 다음 단계로 성장하려면 꼭 들어야 하는 질문이다. 두려움의 대상을 가까이에서 대면하는 것만으로도 두려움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 적어도 저기 가서 보기만 할까? 라는 질문은 용기 있게 한 발 더 내디딜 수 있도록 우리를 조심스럽게 이끌어준다. 우리가 적어도 뭐뭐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은 기본적으로 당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하자는 제안이다. 그것이 동의일 수도 있고 일의 시작일 수도 있다. 이 질문을 하지 않으면 시도를 덜 하게 된다. 잘 생각해보라. 우리는 시도 자체를 하지 않았을 때 가장 커다란 상실감과 후회를 느끼지 않을까? 나는 우리가 한 것보다 하지 않은 것이 우리를 공격하는 악몽이 된다고 믿는다.
죽음을 앞둔 환자를 돌보던 간호사 보니 웨어는 환자들이 인생에서 가장 후회한다고 말했던 것을 주제로 책을 펴냈다. 책을 보니 환자들이 죽기 전 가장 후회하는 것은 꿈을 쫓지 않는 것이었다. 즉, 시도하지 않고 시작조차 안 한 것이었다. 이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우리가 손을 내밀 때마다, 잘못을 바로잡으려고 할 때마다, 일어나서 말할 때마다, 무언가를 시도할 때마다 우리의 기분은 한결 나아진다. 이 세상과 나 자신에 대해서 훨씬 더 나은 기분이 든다. 물론 행동을 하면 실수를 저지를 수는 있다. 말을 하면 틀릴 수도 있다. 하지만 용기 있게 나서서 실패하는 것이 겁쟁이 구경꾼이 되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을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말을 빌려서 하고 싶다. 만약에 우리가 실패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일은 무엇일까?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실패담이 생긴다는 것이다. 나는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제임스 라이언의 하버드 마지막 강의 세 번째 질문, 우리가 적어도 무엇 무엇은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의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유튜브에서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분들, 여러분 주변에 매일매일 공부하고 계시는 그분들을 위해서요, 하루 한 페이지씩 읽고 공부할 의지를 북돋는 책, 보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삼백육십오 공부 비타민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